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십삼 회차 로또 복기 간단하게 해봅니다. 출연번호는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육 번, 삼십사 번, 삼십육 번, 사십일 번, 보너스가 삼십이 번이 출연했습니다. 자, 이번 때는 단번대 십 번대가 없었고요. 이십 번대 세 개, 삼십 번대 세 개, 사십 번대 하나가 출연했네요. 상당히 어려운 회차였습니다. 자, 이번 회차 드디어 이을 수가 없네요. 계속 이을 수가 천 회차를 제외하고 한 육, 칠 개월 동안 계속 이을 수가 있었는데 천십삼 회차 이을 수가 없네요. 이십 번대에서 시작했습니다. 단번대 십 번대가 없고요. 이십 번대 이십일, 이십이가 연번이고 이십육, 그리고 삼십사, 삼십육, 사십일, 삼십이에서 이십 번대 세 개, 삼십 번대 세 개, 사십 번대 하나입니다. 자, 이번엔 이럴 수도 없고 해서 전체적으로 상당히 적용하기 힘든 그런 회차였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상하신 전체적인 번호 살펴봅니다. 어, 구독자 예측에서는 이십이 번이 두 번째 있었네요. 어, 십 번대 나머지는, 어, 많이 예측해 주셨는데 이십 번대 이십이 번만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예절 강자분 중에서는 이십일 번 그리고 삼십육 번 두 개가 있었습니다. 이십일, 삼십육 다섯 개 중에서 두 개가 있었고요. 예, 구독자 예측에서는, 어, 이십이 번이 있었습니다. 우리 실전 강자분 중에서는 없네요. 요 다섯 수 중에는 없습니다. 역시 이번에도 이열수 중에서는 아, 거의 오랜만에 이열수가 출연하지 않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 예측, 예질 강자, 실전 강자, 그리고 이열수 예측에서는 이십이, 이십일, 삼십육 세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꿈수에서 가져온 숫자 중에서는, 어, 사십일 번이 있네요. 사십일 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십이 개 압축번호 중에서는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그리고 삼십육 번, 사십일 번에서 위에 이십이 개 압축번호 중에서는 총 네 개가 출연했네요. 자, 그럼 우리 예절 강자, 실전 강자분들 중에 또 이 통계에 잡히지 않은 분들, 어떤 분들이 적중하셨는지 한번 살펴봅니다. 자, 황금돼지님이 항상 토요일 날 이렇게 예측해 주시는데 이십이 번 정확하게 또 찍으셨네요. 그리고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님 이십일 번 적중하셨습니다. 그리고 송일용님 삼십이, 삼십삼 하셔서 삼십이 번 적중하셨고요. 그리고 코코리님 역시 이십일, 이십이 하셔서 이십이 번 적중하셨습니다. 그리고 송명규님 삼십이, 삼십일에서 삼십이 번 적중하셨고요. 그리고 최룡건님 삼십육 번 적중하셨네요. 그리고 쭉 갑니다. 가서 우리 지어소토님 삼십사 번 적중하셨습니다. 그리고 정수곤님 이십이 번 역시 적중하셨네요. 아, 우리 이번에는 한 여덟 분 이렇게 적중해 주셨습니다. 그래도 조금 어려운 회차 치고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적중하셨네요.
아, 근데 실전 강자분 중에서는 이분이 다섯 분이 예측해 주셨는데 실전 강자분 중에서는 어, 적중하신 분이 안 계십니다. 이렇게 해서 단번대 십 번대가 어, 출연하지 않는 바람에 또 우리 실전 강자분들은 단번대 십 번대를 많이 보셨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실전 강자분들보다는 예절업 강자분들이 많이 집중해 주셨네요. 어, 다시 돌아옵니다. 꿈수 한번 볼까요? 꿈수. 야, 꿈수에서도 이번에는 어, 단번대 십 번대가 없어서 상당히 많이 좀 어려웠네요. 쭉 보니까. 자, 그리고 꿈수 한번 살펴봅니다. 제가 가져온 꿈수 중에서는 몇 번이 나왔나요? 쭉 볼까요? 어, 공중화장실 사십일 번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쭉 봅니다. 구더기 이십육 번이 나왔네요. 구더기 이십육 번. 아, 두 수밖에 없습니까? 아, 그리고 하늘, 하늘에서 어, 삼십육 번 있습니다. 꿈수 가져온 숫자 중에서는 구더기 이십육 번, 하늘 삼십육 번, 그리고 어, 공중화장실 사십일 번에서 세수만 있었네요. 세수. 자, 그리고 쏘스넷 자동수 한번 살펴봅니다. 쏘스넷 자동수도 가만히 보니까 단번대 십 번대가 없으니까 내수는 그냥 날아가네요. 그리고 삼십삼 번 이웃수가 다 나왔네요. 삼십이 번, 삼십사 번이 나왔고요. 삼십오 번 다음에 삼십육 번 역시 나왔고 사십 번 다음에 사십일 번 나왔네요. 아, 주위에서 맴돌고 말았습니다. 아, 쏘스넷 자동수도 상당히 좀 아, 아쉽네요. 어, 이번에는 좀, 어, 기대했었는데 보니까 이 다 이웃수가 출연하고 단번대 십 번대는 아예 없었습니다. 아, 이거 쏘스넷 반자동수가 이 감잡기가 쉽지 않습니다. 천십삼 회차는 그래도 좀 잘 나와줬어야 되는데 천십삼 회차도 역시 주위에서 맴돌고 말았습니다. 단번대 십 번대가 없는 바람에 내수가 날아갔고, 어, 이웃수들이 출연하고 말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천십삼 회차도 상당히 아쉬움을 남깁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도 어떠셨는지요? 천십삼 회차 우리 구독자분들도 현재까지 지금 사 등 이상 카톡을 안 보내주시는 걸 봐서는 아, 결코 좀 쉬운 회차는 아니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 그래도 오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 또 오늘 주말, 어, 당첨 안 되더라도 또 다음 주를 희망해 보면서 편안한 밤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자, 천십삼 회차 복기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